안녕하세요. 오늘은 인류의 미래 생존과 관련된 바이오 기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0년 우리는 전례 없는 글로벌 팬데믹을 경험했죠. 코로나19는 발생 2개월 만에 전 대륙으로 확산되기 시작해 약 7억 명의 확진자와 700만 명 이상의 사망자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1918년 스페인 독감 이후 인류가 마주한 최대 규모의 전염병 재앙이었죠. 일상의 붕괴, 국경의 폐쇄, 경제와 교육, 도시는 유령처럼 텅 비었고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인류 문명의 지속 가능성과 직결된 실존적 위협이라는 사실 말입니다. 코로나19가 엔데믹 단계로 전환되었다고 해서 우리가 안전해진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복잡한 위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추세대로라면 2050년경 항생제 내성으로 인한 연간 사망자가 1,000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는데 WHO가 2019년 지정한 전 세계 10대 보건 위협 중 하나인 항생제 내성, 이른바 슈퍼버그의 등장입니다. 맹장염이나 요로감염 혹은 단순 피부 상처 같은 흔한 질병에 의해서도 죽을 수 있는 시대. 우리는 항생제 이전의 암흑기로 되돌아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사스, 메르스, 에볼라, 그리고 코로나19, 이들의 공통점은 모두 동물에서 유래했다는 것이고 그것은 인간의 무분별한 자연 침범이 만들어낸 필연적 결과입니다. 우리가 백신을 개발하고 치료제를 만드는 동안 바이러스도 쉬지 않고 변이했습니다. 코로나19의 알파, 델타, 오미크론 변이를 기억하시죠? 바이러스의 변이 속도는 우리의 백신 개발 속도를 훨씬 앞지릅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진화생물학적 특성으로 다윈이 말한 적자생존의 법칙이 실시간으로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인류는 위기 앞에서 항상 혁신으로 답해왔습니다. 흑사병이 르네상스를 낳았듯 팬데믹은 바이오 혁명을 촉발시켰습니다. 코로나19 백신 개발에서 목격한 mRNA 기술의 성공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30년간의 기초 연구가 팬데믹이라는 촉매를 만나 폭발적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미래에는 병원체의 유전 정보만으로 초단시간 내에 백신을 설계하고 생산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특정 유전자를 정확히 표적하는 크리스퍼 기반 진단 기술과 나노센서의 결합으로 높은 정확도를 가진 휴대용 진단기기 개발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복잡한 PCR 검사를 대체할 수 있는 종이 기반 센서, 호흡만으로 감염을 감지하는 전자코, 스마트폰과 연동된 바이오 센서까지 이러한 기술들은 증상 발현 전에 감염을 미리 감지하여 경고함으로써 무증상 전파를 차단하는 것까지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를 프로그래밍하여 체내에서 필요에 따라 약물 역할을 하는 단백질을 생산하게 하는 생체 약국이라는 아이디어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CAR-T 세포치료제의 성공은 이미 이러한 접근의 유효성을 입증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혈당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인슐린을 분비하는 인공세포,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파괴하는 프로그램된 면역세포, 노화를 역전시키는 재프로그래밍 인자, 이 모든 것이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닌 임상 단계의 현실입니다. 미래학자 유발 하라리는 위기는 기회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바이오 위협은 분명 인류 실존에 대한 도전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더 강하고 지혜로운 종으로 진화할 수 있는 기회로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준비한다면 다음 팬데믹은 인류의 종말이 아닌 인류의 도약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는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바로 지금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